오늘 열왕기하 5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씻음의 미학, 씻음의 미학이라는 제하의 말씀입니다. 이 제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나오고요. 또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아만의 나병이 치유받는 이야기이죠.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이 본문을 듣고 읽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흔히 엘리사와 나아만 장군과의 많은 해프닝이 있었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이 둘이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장면은 거의 없습니다. 딱 한 장면 나와요. 나음을 받은 나아만이 엘리사 앞에 오게 되고 엘리사가 너는 편히 가라 한마디를 딱 합니다. 그게 19절에 나오는데요. 이게 둘의 첫 대화이기도 했고 마지막 인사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엘리사가 많은 능력을 펼치고 많은 큰 이적을 보여주었다라고 기억하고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엘리사의 역할은 적어도 이 본문에서는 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야기의 중심은 누구냐? 나아만 장군이에요. 나아만의 생각, 나아만의 고민, 나아만의 결단, 나아만의 마음 등등을 보여주면서 이 과정들을 통하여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이 이야기를 함께 다시 읽어보면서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이 나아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지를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 이해해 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 이야기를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나아만 장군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하겠죠. 나아만 장군은 성경에서 아주 심플하게 그리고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1절입니다. 시작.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1절을 보면 이 나아만에 대한 설명을 1절을 다 할애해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설명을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가장 좋은 수식어로 그를 설명하고 있고 동시에 가장 나쁜 수식어로 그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이죠. 먼저는 어떻습니까? 그가 크고 존귀한 자였다라고 해요. 누구에게? 주인 앞에, 그러니까 왕 앞에서 존귀한 자였다라는 거죠.
이 사람은 군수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군대를 마음대로 움직이는 사람이었어요. 보통 이런 사람은 왕과 관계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왕이 그를 신뢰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힘도 있고요, 왕의 신뢰도 받고 있고요. 마지막에 보면 용사였다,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사람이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시에 그는 나병 환자이기도 했어요. 나병이라는 것은 오늘날의 한센병입니다. 질병적으로도 문제가 있었겠지만 당시에는 이 나병을 종교적으로 해석했습니다. 그 죄가 있기 때문에, 잘못을 했기 때문에 걸렸다라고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병이라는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이면서 동시에 부정한 죄인이기도 했다는 거죠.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가진 나아만이었지만 동시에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너무나 아이러니한 사람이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 보통 사람이 이러한 상황이라면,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이때 어떠한 행동을 할까요? 대부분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내가 잃어버릴 모든 것을 막고자 할 겁니다. 누구라도 그럴 겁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가진 것이 많습니다. 힘도 있습니다. 명예도 있습니다. 부도 있습니다. 지위도 높습니다. 보통 이 정도가 되면 당연히 내가 있는 이 모든 상황을 내가 잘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은데 뭐하러 걱정하겠어요? 나아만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나아만은 지금 자기의 나라도 아닌 이방 나라의 선지자를 보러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아만이 굉장히 겸손하고 저자세였을 거다라고 그냥 쉽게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보았던 말씀 9절, 그리고 그 이전에 나오는 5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나아만의 태도를 볼 수 있어요. 자, 5절과 9절, 두 절의 구절을 이어서 한번 읽어보시죠. 읽겠습니다. 시작. 아람 왕이 이르되. 자, 9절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이르러 엘리사의 집 문에 서니. 자, 5절과 9절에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왔던 모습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를 들고 옵니다. 어마어마한 보화를 들고 와요. 그리고 의복 10벌도 함께 들고 옵니다. 수많은 말들과 병거들을 거느리고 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연히 보화와 의복을 들고 나를 많은 시종들이 함께 했다는 말이고요. 수많은 말과 병거들을 움직일 수 있는 병사들이 함께 대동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겸손하고 저자세인 것 같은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정반대입니다. 오히려 개선장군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것은 분명히 나아만의 마음이, 나아만의 태도가 반영이 되어 있는 겁니다. 나아만은 나병이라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달리는 심정으로 엘리사를 찾아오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충분히 내 능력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기면서 온 겁니다. 소위 말해 엘리사라는 선지자에게 고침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행하는 치료를 내가 한번 받아주러 온 겁니다. 지금 이 나아만의 모습을 보면서 그 태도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여전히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내가 잃어버릴 모든 것을 막을 수 있다라고 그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나아만의 마음, 이 나아만의 태도는 뒤에 후에 가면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데요. 10절의 말씀, 우리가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죠. 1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시작. 자, 이렇게 개선장군과 같은 모습으로 나아만이 엘리사의 집 문 앞에 섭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나와서 그를 맞이하지도 않아요. 사자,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사자는 사환입니다. 자신의 사환, 시종을 그에게 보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요단강에 들어가 몸을 7번 씻으라 라는 말을 전합니다. 이게 끝이에요. 여기서 나아만은 이 사환의 말을 듣고 두 가지의 반응을 보여줍니다. 이 두 가지의 반응을 보면 나아만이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다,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11절 말씀을 먼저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반응입니다. 11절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사환의 말을 듣고 지금 나아만이 생각하기에는 좀 이상한 거예요. 본인이 생각하는 치료의 방식이 분명히 있었다는 거죠. 뭐였습니까? 내가 생각할 때는 엘리사가 나와서 자신의 신인 하나님을 좀 부르고 그 다음에 내 질병의 부위에 손을 흔들면서 나를 치료하는 행위를 해야 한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사실 여기서 흔든다는 것은 직역하면 어루어 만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러한 행위는 지금 나아만이 말하고 있는 이 모습은 고대 근동지방에 흔히 나타났던 주술적인 행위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나아만은 다메섹 사람입니다. 다메섹에는 다양한 신이 있습니다. 다양한 신이 있다는 것은 그 신을 모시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당시에 이 신을 모시는 사람에게 일정 금액을 지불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돈을 받고 자신이 믿는 신의 힘을 빌어 주술적인 행위를 했습니다. 흔히들 치료에 사용을 했겠죠. 그래서 자신의 신의 이름을 부르고 그 상처를 어루어 만지면서 주술적인 행위로 치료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나아만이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러한 주술적 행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엘리사 당신은 주술적인 행위를 통해서 나를 치료해 봐라. 나는 그 행위만큼 값을 지불하겠다는 뜻입니다. 그 은혜로, 감사로 치료를 받는 게 아니라요, 치료의 값을 누가 지불한다는 겁니까? 내가 지불하겠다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내가 가진 것으로, 나의 돈으로 그것을 해결하겠다는 거죠. 지금 이것은 내가 가진 것으로 나의 문제와 어려움들을 극복해 보려는 나아만의 태도가 분명히 반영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나아만의 반응이었고요. 두 번째 반응을 한번 보시죠. 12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나아만은 지금 총 3개의 강을 말하는데요. 2개의 강과 하나의 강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2개의 강은 뭐냐면 자신의 고향 다메섹의 강 2개였습니다. 아바나 강과 바르발 강이었어요. 여기서 나오는 강은 다 중요한 강이지만 특히 아바나 강은 다메섹의 중심부를 흐르는 강입니다. 그 중심부에는 안티 레바논 산이 있고요. 그 산으로부터 흐르는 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메섹의 상징이기도 했고 다메섹의 자존심이기도 했어요. 우리로 치면 뭡니까? 서울의 한강, 경상도의 <laughs> 낙동강 같은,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나오네요. 낙동강 같은 강인 거죠. 실제로 이 아바나강은요, 굉장히 깊고 맑았다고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로마인들에게 황금의 강이라고 불릴 정도로 실제로 굉장히 대단한 강이었다고 하죠. 하지만 오늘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씻고 오라고 했던 강은 어딥니까? 요단강입니다. 요단강은 수심이 낮습니다. 그리고 흙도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강을 보면 진흙색을 내는 굉장히 혼탁한 강이었어요. 나아만은 자신의 나라에 있는 강 두 개와 지금 요단강을 비교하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아바나강에서 씻어야 하지 않겠냐, 그 강에서 씻는 것이 더 좋지 않겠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은 단지 강의 우월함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신의 나라, 자신의 지위, 내가 지닌 것이 엘리사보다, 요단강보다, 하나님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은연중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다른 나라의 선지자인 엘리사를 찾아오면서까지 그는 여전히 내가 지닌 것들, 내가 아는 것들, 내가 가진 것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자신도 모르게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어떻습니까? 오늘의 본문은 나아만의 나병이 치료가 되고 안 되고를 근본적으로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치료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치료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음을 말하지 않아요. 선지자 엘리사가 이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하지 않고를 말하려고 시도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오늘 본문의 초점은 어디이냐? 단순해요. 나아만의 마음입니다. 지금 나아만의 마음이 어떠한지, 현재 상태가 어떠한지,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떻게 변화해 가는지, 그리고 이 변화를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고 싶으신지, 이 본문은 거기에만 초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도 그 성경의 초점을 가지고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봐야겠죠. 그럼 나아만의 마음, 그 마음이 어떻게 변화되어 가는지를 초점을 두시고 본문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10절의 말씀인데요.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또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엘리사가 사환을 통해 나아만에게 요구했던 것이 있죠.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는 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엘리사는 대체 왜 이러한 방법을 사용했던 걸까요?
여러분, 사실 엘리사가 씻고 오라고 했던 이 요구는 엘리사의 시그니처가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엘리사가 나아만을 치료하기 위해서 만든 고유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뭐냐? 이미 애초에 있었던 것을 엘리사는 나아만에게 전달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씻고 오라고 했던 이 행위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율법, 그 중에 정결 예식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특별히 레위기 14장을 보면 나병 환자를 어떻게 치료해야 하는지에 대한 율법과 정결 예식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엘리사는 그 구절, 그 율법을 가지고 나아만에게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오늘 요단강에 가서 7번 씻고 오라고 했던 이 구절과 깊이 관련이 있는 말씀은 레위기 14장 8절 말씀입니다. 이 8절 말씀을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놀랍게도 레위기를 보면 이미 물로 몸을 씻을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이야기했던 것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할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우리가 읽은 레위기의 말씀, 8절의 말씀은 치료를 위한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치료를 위한 예식과 의식은 이 8절이 아니라 이 위에 4절부터 7절까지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4절만 한번 보시면 4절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가 있으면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새 두 마리, 정결한 새 두 마리를 가져와서 한 마리는 질그릇에서 죽이고 다른 한 마리는 산채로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과 함께 그 피를 찍어서 나병 환자의 환부에 뿌리는 거예요. 7번을. 이렇게 하는 것이 나병 환자를 위한 치료 의식이었다는 거죠.
오늘 레위기의 말씀에 나오는 나병 환자를 위한 치료 예식은 이러한 행위였습니다. 그러면 강에 가서 몸을 씻고 온다는 것은 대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이 남게 되죠. 여기가 중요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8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시면 성경에서는 정결함을 받는 자라고 8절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앞에 보시면 정결함을 받는 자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혼동스럽지만 이 정결함을 받는 자는 완료 형태의 단어입니다. 직역하면 뭐냐면 정결함이 완료된 자예요. 이미 정결해진 자라는 뜻입니다. 즉 강에 가서 몸을 씻는 것은 누구입니까? 정결함을 받아야 하는 나병 환자가 아니에요. 나음을 받은, 깨끗함을 받은 정결함이 완료된 자가 가서 해야 하는 행동이었다는 뜻입니다. 즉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는 이 행동은 치료를 위한 행위가 아니라 치료를 받은 자가 내가 치료받았다는 것을 선포하는 행위가 되는 거예요. 지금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요구하는 장면이, 이 행동이 바로 이것입니다. 나음을 받은 자가, 이미 깨끗해진 자가 해야 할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의 이적의 방법이 바뀐 걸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늘의 본문은 나아만이 치료를 받고 안 받고에 사실 관심이 없습니다. 본문의 초점이 어디였습니까? 나아만의 마음이었어요. 즉 나아만이 나병을 치료받는다는 것은 이미 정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아만을 무조건 치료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내가 할 수 있다고, 내가 가능하다고, 내가 컨트롤하고 있다고, 내가 이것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던 나아만의 마음이 변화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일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 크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나아만이 되는 것, 그것이 오늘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원하시는 딱 한 가지였어요. 여러분, 나아만은 가진 것이 많았습니다. 할 수 있는 것도 많았습니다. 능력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내가 경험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는 이것이 한낱 종이 조각뿐이라는 것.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나는 그 말씀을 이해되지 않더라도 순종하는 것.
하나님께서 나아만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다는 거예요. 치료가 아니라, 능력을 펼치시는 게 아니라, 이적을 행하시는 게 아니라 나아만이 순종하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거 하나였습니다. 오늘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나아만에게 몸을 씻고 오라고 하는 것은 치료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선포입니다. 진흙물이 가득한 요단강에 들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 더러운 물에 내 몸을 담그며 나는 나의 나됨을 포기하고 나는 그저 하나님의 자녀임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겠다고, 걸어가겠다고 선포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요단강에서 몸을 씻어야 하는 나아만의 모습이었습니다. 나병이 치료되었죠. 그 나병이 치료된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나아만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부산물일 뿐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씻음의 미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사실 씻으라고 말씀하세요. 이 씻으라는 말씀이 우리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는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러는 왔습니다. 주일을 성수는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순종하고 계십니까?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내가 생각하는 길이 있습니다. 나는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알고 있는 경험이 있고 지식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다는 능력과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고 씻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도 우리는 그것을 듣지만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왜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이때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씻음의 미학을 기억해야 합니다. 씻는다는 것은, 그 말씀을 따른다는 것은 그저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한다라고 하는 선포이며 결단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다는 것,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기 와 계신 사람입니까? 아니면 순종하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자입니까? 아니면 내가 내 힘으로 걷겠다 말씀하시는 분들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안수집사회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안수집사님들과 많은 성도들이 이 자리에 있죠. 무슨 사역을 하고 무엇을 하고 어떤 능력이 있고 내가 어떤 지위가 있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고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이 직분을 맡은 자로서 더더욱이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하고 있고 어디에 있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있는가. 그것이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잊지 말아야 할 1순위가 되어야 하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방법으로 우리를 이끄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더욱더 좋은 곳으로, 더욱더 좋은 길로, 더욱더 선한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입으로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한다면 주님의 계획 또한 믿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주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신다면 주님의 방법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주님을 믿는다라고 이 시간 고백한다면 주님이 여러분이 이해할 수 없는 방법과 이끄심으로 오늘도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계신다는 것까지 믿으십시오. 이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나아만에게 주셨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순종하며 나아갑시다. 그리고 순종의 자세로 씻을 수 있는 요단강에 몸을 담그는 우리가 되어 나아갑시다. 그렇게 순종하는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마르지 않는 은혜의 부산물로 여러분들을 채워 나가실 겁니다. 여러분들의 문제를, 여러분들의 어려움들을, 여러분들의 고민들을, 여러분들의 삶을 그 부산물로 아낌없이 채워 가실 겁니다. 이 은혜를 평생토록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은 엘리야 때처럼 주 말씀이 선포되고 또 주의 종 모세의 때와 같이 언약이 성취되네.
비록 전쟁과 기근과 핍박 환난 날이 다가와도 우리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 주의 길을 예비하라. 보라 주님 구름 타시고 나팔 불 때에 다시 오시네. 모두 외치세. 이는 은혜의 해니 시온에서 구원이 임하네.